그것도 해야 되는데 유니클로를 르메르랑, 아 그리고 내가 요번에 유니클로 행사장 가서 오피셜로 들은 게 있는데 유니클로 릭오웬스가 그 그냥 중국발 찌라시래. 그냥 근거 없는 소리래. 나 이거 나오는 줄 알고서 어 뭐야 완전 좀 뜬금없어서 멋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? 오피셜로 유니클로 마케팅 직원한테 들은 건데 그냥 중국에서 나온 그냥 말도 안 되는 찌라시라던데? 말도 안 되는 찌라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나오는 거는 르메르랑 또 뭐 나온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초대 받을 수도 있어서 그래서 그것도 한번 이번에 신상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많이 하면은 광고 안 받고 가던, 광고 받으면 좋죠. 광고 받으면은 또 이렇게 또 좋죠. <laughs> 이왕 하는 거. 어 근데 뭐 광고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면은 한번 요것도 탐방식이나 초청 받아서 시간이 되면은 가보지 않을까. 그리고 자라 자라 니콜슨이 나와요? 자콜슨. 어 이제 이런 거를 빨리빨리 들어야 되는데 어허이. 가격대가 살짝 있긴 하네. 아예 없진 않네. 소재가 무슨 소재일지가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자라 소재면은 조금 매력이 없을 것 같고, 스튜디오 니콜슨이 좀 가격대가 많이 세서 가격대 괜찮으면은 사기 좋을 것 같은데요? 바지가 이게 니콜슨이 근데 내가 바지가 예쁜지를 몰랐거든? 근데 이번에 비이커 가서 입어봤는데 진짜 예쁘긴 하더라. 그냥 넘사야. 니콜슨 맛 뭔가 이런 bulky한 바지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 요즘에. 코스에서도 나오고 국내 브랜드에서도 나오고 와이드한 팬츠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핏이 진짜 다르더라. 어, 진짜 예뻤어. 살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 어우 이쁜 거 많은데요? 사진 안 왔는데 어 이쁜 거 많네. 다 털렸겠는데? 다 털렸다에 한 표. 아하, 가격대가 어, 가격대가 살짝 조금 브레이크를 잡긴 하네. 완전 착한 느낌은 아닌데, 근데 바지나 이런 거는 워낙 니콜슨 바지가 가격대가 그래도 막 삼십만 원대 이렇게 나와서 바지나 이런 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? 이태리 울이래. 근데 소재도 좋은 거 썼네. 그냥 평소에 자라 소재 쓴 게 아니라 이태리 울 혼방 소재 썼대. 이거 소재 좋을 것 같은데요? 사진만 봐도 소재가 좋아 보이긴 해. 어, 이거 좀 볼까? 이거 좀 구, 구, 구경하면 안 되냐 얘들아? 일단은 미드 패딩, 뭐 그냥 패딩이다. 근데 컬러 톤이 소매가 배색으로 나온 것 같거든요. 여기는 그냥 플랫한 소재에 소매가 유광인지 레자인지는 모르겠어. 근데 좀 이렇게 배색 느낌으로 나와서 뭐 이것도 잘 입으면은 나쁘지 않겠다. 가죽 소재? 이거 리얼 레더면은 이 가격 인정. 이게 가죽이 무슨 가죽이냐? 어, 양가죽인데? 어, 괜찮은데요? 어, 가, 가격 괜찮네. 나는 이거 그냥 나일론 패딩인 줄 알았거든? 근데 이게 나일론에다가 소매랑 이런 데가 양가죽이면은 괜찮은데? 솔직히 말하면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에 좋아하는 기장감의 핏은 아니거든? 근데 소재나 니콜슨 패딩 이런 것도 막 시즌 되면은 다 없어서 못 산단 말이야. 이거 괜찮은 것 같아.
레더 부츠? 어, 나쁘지 않아요. 이런 느낌으로 옛날에 한번 질샌더에서 나왔었는데 나쁘지 않아. 얘도 리얼 레더 같은데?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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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신기해. 좋은 것 같은데요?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일단은 가격대가 완전 하이엔드나 contem 가격대가 아니라서 그게 되게 좋은데? 어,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좀 살 거 되게 많을 것 같은데? 이거 솔직히 말해서 소신발언하면은 유니클로 르메르 같은 경우는 계속 나오던 협업이잖아. 그래서 와, 이거 진짜 막 미쳤다, 이거 완전 그냥 진짜 이거 완전 신박하다, 이런 느낌은 잘 없거든? 근데 자라 니콜슨은 좀 신박한 조합이기도 하고 실제로 보면은 소재나 핏감이 진짜 예뻐가지고, 물론 실물을 봐야 되긴 하겠지만 소재도 다 좋은 거 쓴 거 같거든? 가격대가 뭐 이런 트렌치 코트 이십오만 원, 이게 니콜슨에서 나오면은 가격대가 막 한 구십만 원 이렇게 나오거든? 괜찮은 거 같은데요? 이게 거의 스튜디오 니콜슨 느낌으로 나왔어. 그냥 자라 거의 안 묻어있고 스튜디오 니콜슨 느낌으로 나와서 되게 좋은 거 같은데? 어, 살 거 되게 많을 것 같은데? 어, 이미 인기 많은 거는 많이 털리긴 했네. 이런 투턱 팬츠 이런 거는 많이 털렸네. 자라가 완전 안 묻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여태까지 자라 콜라보했던 의류들 보면은 디자인은 안 자라여도 소재가 자라 느낌이었거든? 그래서 좀 뭔가 솔직히 손이 잘 안 갔는데 이번에 나온 거는 아예 스튜디오 니콜슨 디자인에 소재도 좋은 느낌이라서 그게 되게 메리트 큰 것 같아. 이것도 이태리 울 혼방이고 사십구만 구천 원에다가 이것도 리얼 레더일 것 같거든? 상당한데요? 반팔티도 오만 구천 원이긴 한데 이런 것도 충분히 살만하다고 생각이 되고, 목에 뭐 스튜디오 니콜슨 이런 건 안 써있나? 아, 까비 안 써있네. 까비. 어, 이런 바지는 이미 다 털렸다. 바지들은 다 괜찮거든. 핏이 진짜 다 매력 있어서. 재고가 아직 안 뜬 건지 품절된 건지 모르겠는데 매장 있는데 가서 사거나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? 바지가 십만 원이라서 거의 좀 사기급으로 나온 것 같은데? 웬만한 그냥 domestic 가격이라 바지가 진짜 메리트 있는 것 같고, 뭐 자켓도 그냥 미니멀한 쪽 입는 사람들은 다 알아서 잘 입을 것 같고, 이것도 이태리 울로 만든 미니멀 자켓, 그냥 워크 자켓 형태로 나온 울 자켓으로 보면 될 것 같아서 이것도 있으면은 막 면바지에도 있고 데님에도 있고 되게 많이 입을 것 같은데? 어, 이거 이쁘다. 레더 파카도 이쁜데요? 이것도 양가죽이야? 이것도 가격대가 가성비 쪽이 맞아. 왜냐면은 양가죽에 이 정도의 니콜슨으로 나오면은 가격대가 백, 백오십 막 이렇게 나오거든? 양가죽이면은 베이지 가죽만 아니면 돼. 근데 아마 양가죽일 것 같은데 양가죽 맞네. 이런 거는 근데 진짜 사면은 오래 입겠다. 이렇게 후드 떼, 떼서 입으면은 그냥 이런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어서 후드 뗀 느낌도 아까 예뻤거든? 뭐 코트 이런 것도 있고요. 코트도 있습니다. 근데 레더 패치 들어가 있는 게 뭐 기존에 좀 니콜슨에서는 잘 못 보던 디자인이었거든? 내가, 내가 봤을 때는. 얘도 이태리 울 혼방. 아우터도 다 가격 메리트 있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아. 자라 매장 달려가야겠는데요? 내가 자라는 웬만하면 정가에, <laughs> 정가로 사라고 말 안 하잖아. 정가로 다 사도 될 것 같아요. 요거 빼, 요거는 좀 세다. 어, 요거는 세일 노려봐도 될 것 같긴 해. 가격대가 이십육만 원이라 요거는 냉정하게 세일 한번 노려보는 게 맞는 것 같고, 바지랑 코트, 아우터류 이런 거는 다 잘 나온 것 같아. 자, 아무튼 뭐 자라는 요 정도로 한번 둘러봤고요. 본 김에 유- 르메르도 한번 룩북 같이 볼까? 이것도 한번 봅시다. 짧게 봅시다. 짧게. 맨만 봅니다. 맨. 아, 근데 확실히 그게 있긴 해. 그냥 유니클로 르메르는 나왔던 거라서 감흥이 크진 않아. 근데 뭐 이런 블루종 같은 거 보면은 솔직히 예쁘긴 하거든? 유틸리티 숏 블루종 가격대도 착하고 괜찮긴 한데 아까 봤던 그런 좀 폭력적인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. 뭔가 니콜슨 자라 이런 협업처럼 후드지어 블루종, 코디로이 팬츠 뭐 이런 거는 가격대가 워낙 그냥 일반 유니클로 가격이니까 핏만 괜찮아도 앵춘하지 않을까? 블럭 코트 십오만 원. 가격대가 근데 훨씬 싸구나. 유니 르메르가 가격이 훨씬 싸네요. 훨씬 가성비인데? 이거 이쁘다. 아직 판매는 안 되는데 요것도 있으면 그냥 국밥으로 든든하게 입을 것 같은 느낌이죠. 그리고 눈에 들어오는 거는 냉정하게 셔츠는 르메르 <laughs> 셔츠가 예쁜 것 같고요. 블루종이랑 코트, 그리고 뭐 요 가디건 정도? 브이넥 높게 올라오는 가디건 요것도 이쁜 것 같아요. 좀 살짝 크롭하게 나와서 기장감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이것도 이쁜 것 같긴 하거든. 요거 유니 르메르는 기회 되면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니콜스는 진짜 몇 개 사고 싶어요. 니콜스는 이따가 방송 끄고 몇 개 살 것 같아. 깜짝 놀랐다. 요거는 하울 한번 찍어도 될 것 같아. 아무튼 그렇습니다.